네, 오늘은 민수기 육 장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민수기 육 장을 살펴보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갈 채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싸울 나갈 만한 자를 계수했고 진영들을 갖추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 그들의 삶의 전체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중심으로 어, 잘 세워져 가는 그 일에 온전히 집중하는 모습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제사장들의 삶이 중요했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지 그들의 삶의 내용들이 중요했습니다. 또한 그들을 도우며 함께 성막을 관리해야 했던 레위인들, 그들의 삶 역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대표적인 일들을 감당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이들이 어떤 역할들을 감당했고 어떤 직무를 맡았고 이들이 어떤 임무가 그들에게 주어져 있었는지를 확인하고 또 그 내용들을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 또 그래서 그러한, 그러한 내용들을 다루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지만 오 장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특정한 지파나 어떤 특별한 어떤 혈통에 따른 그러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을 섬기며 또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라고 그런 삶을 요구하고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특별히 구별하여 세웠던 제사장이나 또 레위인들, 이와 같은 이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 그 백성들이라면 누구라도 예외 없이 그들의 개인의 개개인의 삶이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쓰고 힘써야 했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따라서 부정한 질병에 걸려, 걸렸거나 시체를 가까이 하는 자들, 이들을 진영 밖으로 내어 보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벌어졌던 어떤 죄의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것을 반드시 그 죄값에 대해서 배상하고 그 죄값을 치르고 정리할 것에 대해서 명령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부부간에 그 은밀한 영역 안에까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함과 정결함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다스려 가야 할 것을 요구하시는 말씀들을 보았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백성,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너나 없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중심의 삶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힘써야 한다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이 레위인들, 이 레위인들은 특별한 기회를 얻은 자들입니다. 삼십 세가 되고 오십 세가 될 때까지 그들은 의무적으로 이 회막에서 봉사하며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아주 특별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주를 위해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 레위인들에게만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비록 레위인의 혈통으로 태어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그분의 은총을 깊이 깨닫게 되면 아, 주를 위해 헌신하고 싶은 마음들 누구라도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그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라면 누구라도 주를 위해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고 싶은 그러한 마음들이 생겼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와 같은 자들, 주를 위해 헌신하고자 하는, 다른 말에 다름 아닌 레위인이 아니지만 다른 지파에 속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그들이 주를 위해 더 헌신된 삶을 살고자 했을 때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을 것인가에 관한 말씀이 오늘 민수기 육 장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레위 지파가 아니더라도 내가 주를 위해서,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다짐하고 결정하면 하나님 그의 헌신의 다짐과 그 중심을 받으시고 그 기회를 누구에게라도 허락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여기서 나실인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나실인이라는 뜻은 구별된 자, 하나님께 드려진 자, 죄에 있어 떠나 구별되어 하나님께 바쳐진 자, 이와 같은 뜻이 이 나실인이라는 이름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이처럼 레위인은 아니지만 레위인이 아니어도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누구라도 마땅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는 것이 가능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나실인을 생각하면 구약에서 한 두 명 정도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누군가니 바로 삼손과 사무엘입니다. 이들은 그들의 부모에 의해서 이미 바쳐진 바 되었고 드려진 바 되어서 평생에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서약했던 이들입니다. 또 신약의 한 명을 또 생각해보면 아마 세례 요한 같은 인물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그래서 흔히 나실인이라는 이름을 나실인으로 무언가 서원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주로 남자들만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남자나 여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어, 성별의 구분이 없이 누구라도 주를 위해 헌신하고자 한다면 그것이 가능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당시 사회 속에서 분명 남녀의 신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를 위해 헌신하는 일에 있어서는 남녀의 차등을 두지 않고 그런 신분의 차별을 두지 않고 그와 같은 구분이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남자냐 여자냐, 어느 지파냐, 어느 출신이냐, 어떤 혈통에서 태어났느냐, 이러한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를 위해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내가 정말 주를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 그 중심이 있느냐, 이것만이 오로지 중요했고 그러한 순종하고자 하는 그들의 중심이 중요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나실인을 하면 금욕적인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간혹 어, 이 나실인을 어떤 금욕주의자와 같은 삶을 살아갔던 이들로 생각하는, 아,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나실인은 어떤 수도사들이 살아갔던 것처럼 그러한 삶을 살아갔던 이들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실인은 철저히 세상과 분리되어 하나님께 구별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세상에 대하여 금욕적인 삶을 살아간다라기보다는 보다 적극적인 의미에서 하나님께 온전한 충성을 위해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께 더 온전한 헌신을 드리기 위해 그런 차원에서 이 세속적인 것들과 더 단절된 삶을 선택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의 삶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오늘날로 치면 평신도 지도자라고 그렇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들로서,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구별되어 주를 위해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매우 의미 있는 말씀들이죠. 오늘 본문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서원하였던 이들에게 몇 가지 지켜야 할 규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과 사 절을 봅니다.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마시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러니까 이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들에게 가장 먼저 규정된 그들이 지켜야 될 사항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이 포도나무에서 나오는 그 어떤 종류의 것들도 먹지 못하도록 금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이 포도주로 만든 초 같은 것들은 빵을 찍어 먹는 용도로 사용됐을 만큼 굉장히 일반적인 용도로 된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반적인 것들조차도 금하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그들이 구별된 자로 살아갈 것을 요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에 제사장들에게도 이처럼 포도주나 독주를 금했지만 초나 이 포도즙 같은 경우에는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나실인, 나실인에게는 이 초를 마시는 것까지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그의 정신이 흐려지는 것, 작은 요소라도 하나님 앞에 그 경건하지, 경건하지 못한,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을 약속한 자들의 삶에는 그렇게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그 어떤 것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철저히 규정하고 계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철저하게 마음과 몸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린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당시 이 포도는 가나안 사람들의 안정적이고 정착된 어떤 농민 생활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포도였습니다. 더 엄밀하게, 엄밀하게 말하면 이 포도는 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누리는 어떤 풍요로움, 부요함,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포도였습니다. 그러하게 포도로 생산한 모든 것들을 멀리한다라는 것은 어떤 면에 있어서 가나안 사람들이 살아갔던 그 땅의 거민들이 살아갔던 그들의 삶의 그러한 기본적인 태도와 방향들에 대해서 거부한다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의 어떤 물질 만능주의와 어떤 세속화로 인한 그러한 타락들로부터 자신을 지켜가고자 했던, 또 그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정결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 이 포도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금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나실인으로 살아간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 가나안의 풍습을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세상 풍습을 쫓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풍습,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법규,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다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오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두 번째로 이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들에게 금하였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머리털을 깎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이 머리털이라는 것은 힘과 생명력을 상징하는 의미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되곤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절에 표현된 것처럼 나실인의 머리털은 그의 헌신의 표가 된다라고 하셨고, 그래서 또한 이것은 자신을 하나님께 구별하는 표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나실인에게는 머리털을 깎는 것, 이것이 금하여졌고 허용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이 머리털이 뭐 이게 삼손의 사건 때문에 그런지 어떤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스스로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위해 바쳐진, 드려진 그러한 자들이다라는 것을, 그러한 표를 내고 다니는 그런 기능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드렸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 살아가기로 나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렸습니다. 이것을 사람들에게 오히려 숨기지 않고 다 드러내는 그러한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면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마땅히 그리스도인의 삶을 드러내고 어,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어, 자신을 숨기고 조용히 어, 조용히 언제 교회를 다녔냐는 어, 그러한 느낌을 받을 만큼 그렇게 자신을 숨기고 살아가는 오늘의 모습과는 너무나 사뭇 어, 대조적인 모습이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내어 헌신하기로 작정한 이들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음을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알리고, 그래서 더욱더 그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위해서 애쓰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힘쓰는 그러한 삶을 기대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한 가지 더 그들에게 요구하고 말씀하신 것이 있었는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을 봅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세 번째로 금한 것은 바로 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체는 죽음으로 온 것이고 죽음은 바로 죄의 결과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나실인에게는 당연히 일반인들에게도 이 시체를 멀리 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지만 이 나실인에게 시체를 멀리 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죄를 멀리 한다는 의미가 굉장히 강하게 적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인과 좀 다르게 좀 더 엄격하게 이 기준이 적용되었는데, 만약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죽었을 경우에 어떻게 했는가? 물론 어, 이때에도 어, 시체를 가까이에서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부모라 할지라도 말이죠. 그래서 부모의 경우라고 할지라도 시체를 가까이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 그가 지금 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들이 어, 무효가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대제사장들에게 적용되었을 만한 그러한 규정들이 이 나시, 나실인으로 서원한 이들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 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우선될 수 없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다른 그 어떤 일들보다도 항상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의지하지 않았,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들이 그렇게 살다가 때때로는 위, 위아가, 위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금기 사항들에 대해서 지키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에는 구 절 이하의 구 절 이하의 말씀처럼 그들은 먼저 칠 일 동안 아, 자신을 어, 구별해서 기간을 보내고 난 이후에 나실인의 표, 표가 되었던 자신의 머리를 밀고 다시 처음부터 이 서원했던 것을 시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제팔 일, 팔 일째 되는 날에 정해진 제물, 즉 산 비둘기 두 마리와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속죄제와 번제와 속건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켰던 모든 기간들이 어, 얼마가 지났든 간에 그 모든 것들이 무효가 되고 다시 새롭게 서원하여 하나님 앞에 자신을 헌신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구별된 그러한 자들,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한 그들의 삶에 대해서 적당한 헌신을 요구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헌신을 요구하되 백 퍼센트 온전한, 온전한 헌신을 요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처럼 구약시대의 이 나실인이라는 이 제도는 굉장히 특별한 제도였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을 다짐하여 서원하여, 서원하여 드리는 그런 헌신의 제도였지만 어, 실제로 이 특별한 이 제도 속에서 이 나실인으로 헌신한 이들의 삶의 내용들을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어, 그들의 어떤 나실인의 온전한 헌신보다는 그들의 실패한 모습들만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인간의 의지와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다짐하고 내가 주를 위해 내가 내 삶을 온전히 내어드려서 주님만을 위해 살겠다라고 다짐하지만 그것이 내 의지와 결단만으로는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내가 주를 위해 살겠다라고 헌신했지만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히려 우리는 더 많은 죄 가운데 넘어지고 실패와 좌절와 좌절과 낙심을 경험하며 그렇게 무기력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뿐, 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간의 인간이 자원하여 드리는 그 이 나실인의 모형, 이것은 우리가 주를 위해 헌신하는 삶에 대한 온전한 모형이 될 수, 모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진정한 주를 위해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려 헌신하고 주를 위해 끝까지 순종하는 그 삶의 온전한 모습으로서의 진정한 나실인의 모델이 되는 한 분이 이 땅에 오셨, 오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이야말로 우리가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온전한 나실인의 모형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의 쾌락과 영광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늘의 영광을 오히려 버리시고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분이시며 죄가 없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뜻에 절대로 순종, 절, 절대적인 신뢰 가운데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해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 하나님의 그 잔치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를 위해 온전한 헌신을 다짐하고 내가 주님을 위해 또 하나님 중심으로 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다짐하고 결단한다면 우리는 날마다 우리 삶 속에 무엇보다 영원한 나실인의 그 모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길을 오르신 주님을 날마다 바라볼 때에 비로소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 영광을 버리신 주님처럼 나는 무엇을 주를 위해 포기하고 희생했는가, 이러한 것들을 점검하고 돌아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에 자신의 삶을 내어드림과 같이 우리도 주님처럼 그분께 나의 삶의 주권을 맡겨드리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처럼 생명을 살리는 자로서 이 땅 가운데 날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기억하면서 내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내가 한마디 말을 하는 그 말 속에서 또한 내가 작은 실천의 한, 하나의 행동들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소생시키고 그들을 회복시키는 그 일을 위해 내 삶을 내어드리, 내어드리기를 힘쓰는 것, 이것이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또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요? 이 나실인이라는 서원 제도를 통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헌신적인 삶을 살도록 요구하시는 명령은 단순히 구약시대에 그들에게만 주어진 명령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해서도 동일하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다시 한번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명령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하루도 이 말씀 따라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시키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 정말 더 의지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힘쓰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